안녕하세요. 당구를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지난 시간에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을 포기하고 싶으신 분들 보세요 하면서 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 10년 동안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을 이해를 못하다가 드디어 이해를 했습니다. 파이브앤하프 시스템 이렇게 쉽게 설명해주는 사람 처음 봤습니다. 이렇게 좋은 반응 많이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을 알았으니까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을 적용하는 배치들이 몇 개가 있죠. 크게 옆돌리기 배치, 그리고 뒤돌려치기 배치, 앞돌려치기 배치까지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 옆돌려치기는 비교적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을 딱 알고만 있으면 적용하기가 쉬워요. 왜냐면은 일단은 키스가 없고 공의 변화가 적기 때문에 내가 구해놓은 파이브앤하프 시스템 공식을 적용시키면 바로 득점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몇 가지 존재하기 때문에 제가 옆돌리기 끝판왕이라는 영상 올려드리면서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을 옆돌리기에 어떻게 적용하면 적절한가 설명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오늘은 뒤돌려치기 배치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뒤돌려치기 배치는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을 적용하기가 옆돌리기보다 더 힘들어요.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을 이해한 다음 원쿠션 포인트를 구해서 뒤돌려치기에 적용하면 득점이 안 되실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제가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을 알고 있다는 전제하에, 내가 계산을 통해서 원쿠션 포인트를 구했다는 전제하에 그 원쿠션 포인트를 어떻게 맞춰야 되는가, 상황별로 곧이곧대로 맞췄을 때 어떻게 빠지는지를 알아야 내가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을 적용할 때 어떻게 그 빠지는 경우를 예방하기 위해서 조치를 취할 수 있는지 오늘 크게 네 가지 경우로 나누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배치가 있지만 가장 기본적인 배치를 두고서 네 가지 정도의 유형을 알아보면서 그 유형별로 어떻게 내가 조치를 취해서 원쿠션 포인트를 맞춰줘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아주 기본적인 배치예요. 50에서 30을 향해서 수구를 보내주게 되면 20 언저리에 공이 떨어지게 되면서 득점을 할 수가 있는 그런 경우입니다. 그럴 때 저는 경우를 네 가지로 나눕니다. 자, 1번 유형은 내가 원쿠션 포인트를 맞추려고 봤더니 절반 두께를 노려야 되는 경우입니다. 2번 경우는요, 내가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으로 적용한 원쿠션 포인트를 노리려고 봤더니 절반보다 얇은 두께를 공략해도 되는 경우입니다. 3번 유형은 거의 면따기를 시도해야 원쿠션 포인트를 맞출 수 있는 경우입니다. 4번 경우는 내가 끌어서 쳐야만 원쿠션 포인트를 맞출 수가 있는 경우예요. 자, 그래서 유형별로 어떻게 잘 빠지는지 알아보고 그렇게 빠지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조치를 취해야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유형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계산한 원쿠션 포인트를 절반 두께, 그리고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을 칠 때처럼 똑같이 10시 3팁을 주고서 공을 치게 되면 내 공이 밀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포인트보다 살짝 길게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항상 생각하고 조심을 해주셔야 되는데, 그 부분을 어떻게 조심을 해주느냐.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절반 두께를 맞추고요. 밀릴 거면 밀려라 이렇게 생각을 해주는 대신에 회전을 조금 빼줍니다. 그래서 절반 두께를 곧이곧대로 바라보고 11시 3팁을 주는 거죠. 그리고 타격으로 살짝 꺾어 놓습니다. 그러면 내 공이 늘어졌다 하더라도 회전이 부족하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포인트로 들어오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배치별로 특징을 알아주셔야 됩니다. 지금이 2번 배치예요. 1번 배치에 비해서 더 얇은 두께를 공략해도 되는 경우입니다. 그러면 내가 절반 두께보다 얇은 두께를 공략하기 때문에 조금 더 밀림 현상에 의한 내 공의 늘어짐 현상이 줄어들겠죠. 그리고 회전력도 적절히 살려놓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빈 쿠션과 같이 10시 3팁을 주고 절반보다 얇은 두께로 원쿠션 포인트를 맞추겠다 라고 생각하시고 샷도 부드럽게 내밀어 주시면 배치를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3번 배치입니다. 내가 원쿠션 포인트를 맞추려고 봤더니 거의 면따기를 시도해야 되는 경우예요. 이럴 때 내가 5.5 시스템을 치듯이 10시 3팁을 주고 부드러운 샷으로 공을 굴려놓게 되면 내가 목표한 각보다 공이 짧게 들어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워낙에 빅 볼의 배치를 놔뒀기 때문에 득점에는 상관이 없지만 여러분들이 정밀한 배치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구사하시면 짧게 빠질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공을 짧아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왜 짧아졌는지를 알아야겠죠. 내가 이 공을 면따기를 할 때 정밀하게 면을 따려고 시도를 하다 보니 샷 스피드가 느리게 나가게 되고, 그렇게 되면 원쿠션, 투쿠션 맞으면서 수구가 회전력이 줄게 되고 그래서 짧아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 배치를 정확하게 해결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이 있겠습니다. 느린 스피드를 치되 회전을 더 많이 주는 경우가 있겠고요. 자, 이렇게 회전을 더 많이 줘서 해결하는 방법이 있고요. 자, 두 번째 방법은요. 내가 면따기를 할 때 샷 스피드를 올려줄 수가 있다. 빠른 스피드로도 면따기를 할 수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10시 3팁을 그대로 준 상태에서 면따기를 시도하셔도 배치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느덧 네 번째 배치를 해결하는 시간이 왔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도 두 가지 경우가 있겠는데요. 내가 이 공을 끌어서 이렇게 휘어서 들어갈 것이다, 혹은 일자로 탁 꺾어 놓을 것이다. 이 두 가지를 선택을 하셔서 배치를 해결해 주셔야 되는데, 지금과 같이 일적구와 쿠션이 가까워서 내가 일자로 꺾어 놓기에 적합하다 하실 때는 일자로 꺾어 놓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회전은 8시 3팁이고요. 샷을 탁 끊어주면서 포인트를 고지곧대로 맞춰주시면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경우는 이런 경우예요. 내가 공을 끌어서 치는데 일자로 탁 꺾어놓기가 힘듭니다. 공을 이렇게 휘어서 끌어놓는 게 더 유리할 때가 있어요. 일적구와 쿠션의 거리가 멀 때. 이때는 일자로 탁 꺾어놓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곡구를 이용해서 끌어치기를 쳐야 되는데 이럴 때는 내가 구해놓은 원쿠션 포인트보다 살짝 더 앞을 노려서 내가 구해놓은 원쿠션 포인트를 넘기겠다는 생각을 해주셔야 곡구에 의해서 내 공이 짧아지기 때문에 살짝 길게 봐주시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내가 봤던 원쿠션 포인트보다 살짝 더 앞을 노려주면서 각을 맞추어주는 그런 방법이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뒤돌려치기 5.5 시스템을 적용해서 원쿠션 포인트를 맞추는데 그 원쿠션 포인트를 어떻게 맞출 것인가, 유형을 파악해야 내가 어떻게 맞출지를 파악하겠죠. 그래서 유형별로 1, 2, 3, 4번 나누어서 모든 배치를 보여드릴 수는 없습니다. 1, 2, 3, 4번 배치가 어떤 식으로 득점을 실패하는지 알아봤고요. 그리고 그 득점 실패를 예방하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당점과 샷을 조절해주고 원쿠션 포인트를 맞춰야 되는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